교실에 와서 노래 배우면 노래가 좀 돼, 안 돼? 돼요. 돼, 안 돼? 돼요. 저기 오늘 그 정숙 언니는 저짝에 송년회 하고 왔어요? 아, 바쁘다. 겁나게 다리 모가지 비벼가지고 두 탕 뛰고 여기 세 탕째인가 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하나 더 배울게요. 이것도 시킵니다. 여러분, 자식들이 똑똑한 자식이 효자가 많어. 좀 덜 배우고 문열이 같은 놈이 더 부모를 생각해. 잘 배운 놈도 효자가 많겠지, 그지? 그런데 여러분 1등, 2등 굳이 막 이렇게 따지지 말고, 사실은 돈 잘 버는 놈들 보면은 예전에 꼴통들이 돈 잘 벌더라. 있잖아, 그 머리 IQ 150 된 것들 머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반절은 죽고 반절은 정신병에 가 있는 사람들 많아. 우리가 머리 안 좋기를 다행이다 생각하고, 이만하길 다행이다, 머리 쓰다듬 시작, 이만하길 다행이다, 안 똑똑해서 편하게 산다, 이래. 오케이? 자, 미스트롯에서 송가인 씨랑 진정인가요 불렀던 김소유라는 친구 알아요? 1절 부르고 송가인이 2절 불러갖고 히트 쳤던 1절 진정인가요 1절 불렀던 김소유라는 친구가 숫자 인생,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다 돈 많은 놈이나 건강한 놈이나 다 똑같고 시집 잘 간 년이나 안 간 년이나 남편 뭐 90대 되면 남편 있는 년이나 없는 년이나 똑같아진대. 정신없기는 매한가지라. 어이? 숫자를 등수를 따지지 말고 즐겁게 사시라는 뜻에서 숫자 인생 몇 쪽? 몇 쪽? 21쪽 갑니다. 박수! 박수! 숫자 인생, 숫자 인생, 돌고 도는 인생이라네. 자, 돌고 도는 준비. 헤헤. 돌고 도는. 자, 한 번 더 자신있게. 자, 준비. 돌고 도는. 자, 한 번만 더. 자, 준비. 돌고 도는. 통과! 점수는 몇 점인가요? 몇 점, 몇 점? 몇 점, 몇 점? 등수는 몇 등인가요? 어딜 가나 1등, 2등 숫자로 매겨지는 고달픈 인생이구나. 자, 점수는 몇 점인가요? 점수는 몇 점인가요? 몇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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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점 부르다가 재밌는 얘기가 생각났어. <laughs> 옛날에 어느 집에 저 재산은 별로 없는데 너무 화기애애하게 잘 행복하게 지내는 집구석이 있었어요. 근데 아버지부터 엄마까지 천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욕을 하는 욕집안이었어. 시바 밥도 이김이 차려놨잖아. <laughs> 맨날 시바줬던 이김이 이런 욕을 너무 잘하는 집이었는데 아버지가 노래방 가가지고 아버지 노래 부를 때 엄마하고 옆에서 반주 맞춰라. 도망간 시바줬또 <laughs> 푸른 물에 니김이 줬또 <laughs> 이러는데 이 몇 점 몇 점이 그게 시바줬또가 생각났어. 미치겠어 내가 진짜. 자, 해보고 가요. 시작. 점수는, 자, 시작. 점수는 몇 점인가요? 되잖아. <laughs> 아, 몇 점 몇 점 하지 말고 입으로 욕을 하면 욕을 한 게 되니까 입만 이거 합니다. 어이! 용래 준비됐나? 자, 이쪽으로 보고. 자, 준비! 점수는 몇 점인가요? 등수는 몇 등인가요? 어딜 가나 1등, 2등 숫자로 매겨지는데 고달픈 인생 통과! 1등을 하다가 꼴등이 되고 꼴등을 하다가 1등이 되네. 둘 시작. 무시하지 마라. 기죽지를 마라. 잘난 척을 마라. 돌아 돌고 도는 인생이라네. 자, 1등을 하다가 꼴등이 되고 꼴등을 하다가 1등이 되네. 둘 시작. 무시하지 마라. 잘난 척을 돌고 도는. 자, 1등을 하다가 1등을 꼴등이 되고. 자, 꼴등을 하다가 1등이 되네. 자, 준비하시고 무시하지 마라. 잘난 척을 말아라. 돌고 도는 인생이라네. 박수. 숫자 인생, 숫자 인생 돌아 돌고 도는 자신 있게 둘 시작. 점수는 몇 점인가, 등수는 몇 등인가, 어딜 가나 1등 2등 숫자로 매겨지는 고달픈 인생이군. 자, 소리 질러! 1등을 하다가 꼴등이 되고 꼴등을 하다가 1등이 되네. 자, 준비하시고 무시하지 마라. 기죽지를 마라. 잘난 척을 말아라. 돌고 도는 인생이라네. 자, 노래 어때요?